특정 팀 사인받기에 도전하는 도장 깨기 구 탄은 새크라멘토 킹스입니다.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은 도시를 연고지로 두고 있어서 오래되지 않은 신생팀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근본력이 상당한 리그의 초창기 멤버이고 미국 프로스포츠를 통틀어서도 가장 유구한 역사를 가진 팀 중에서 하나죠. 엔비에이가 창설되기 한참 전인 천구백이십삼 년에 창단되었는데요. 지난번에 살펴봤던 클리퍼스의 전 연고지 버팔로와 한 시간 남짓 떨어진 로체스터를 연고지로 두었습니다. 엔비에이의 전신인 비에이에이와 경쟁리그 관계에 있던 엔비엘에서의 팀 이름은 로열즈였는데 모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시그램 회사에서 제조하는 위스키의 이름이 크라운 로얄이라는 데에서 비롯되었다고 하네요. 팀 이름 작명이 정말 중요하다고 몇 번씩이나 강조하는데 주류에서 이름을 따와서 그런지 만취해서 제집 찾지 못하고 비틀거리는 취객 마냥 연고지를 찾아서 수십 년 동안을 헤매게 됩니다. 로얄스는 비에이에이가 엔비엘을 흡수합병하면서 미네아폴리스 레이커스와 함께 새로운 리그에 가입을 하게 되는데 오십일 년에 뉴욕 닉스를 꺾고 구단의 최초이자 지금까지는 마지막인 우승컵을 들어올리게 됩니다. 그 이후 레이커스의 원조 프랜차이즈 스타 조지 마이칸에게 번번이 막히며 쇠퇴길로 접어들게 되죠. 연고지를 서부로 옮기기 전부터 킹스의 레이커스 악몽은 이미 이때부터 시작되었다고도 할 수 있겠네요. 중소도시의 한계를 체감하며 오십칠 년에 미국 중부에 위치한 신시내티로 연고지를 이전하게 되는데요. 여왕의 도시로 불리는 신시내티와 로열즈의 팀명은 찰떡궁합이었습니다. 새로운 안방에서 이제 막 기지개를 피려고 하던 팀은 대참사를 겪게 되는데요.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 때 리바운드 후 착지하는 과정에서 머리를 코트에 세게 박아 뇌진탕 증세를 보인 팀의 주축 모리스 스톡스 선수가 결국 전신이 영구마비되는 사고를 당합니다. 스톡스의 비극으로 무려 팀 동료 여섯 명이 곧 은퇴를 선언하게 되죠. 팀의 에이스로 바통을 이어받은 백인 포워드 잭 토아이맨은 이후 평생 흑인 동료 스톡스의 법적 보호인 역할을 자청하고 지원을 하게 된 이야기가 알려지며 인종차별이 극도로 심하던 오십 년대 말에 전국적으로 훈훈한 감동을 전하게 됩니다. 저는 팔십삼 년에 명예의 전당에 헌액되기도 했던 토아이맨 레전드로부터 편지를 통해서 사인을 받았는데 그 이듬해에 돌아가셔서 가슴 한켠이 아려왔던 기억도 나네요. 토아이맨과 잡지 표지 모델을 함께 장식한 오스카 로버트슨은 토아이맨 다음 세대 로얄즈의 대표 주자였는데요. 빅오는 로얄즈에서의 첫 다섯 시즌 동안 평균 트리플 더블이라는 어마어마한 위력을 자랑했었습니다. 육십 년대를 통틀어 올엔비에이 퍼스트 팀에 아홉 번이나 선정되며 압도적인 개인 기량을 선보였지만 육십 년대 리그를 양분하던 필라델피아의 윌트 챔벌린과 보스턴의 빌 러셀에게 플레이오프 무대에서 번번이 막히게 됩니다. 로버트슨과 러셀 같은 레전드분들은 마주친 적도 있지만 연세가 많으시기 때문에 사인을 부탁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육십 년대 리그에서 뛰면서 직접 인종차별을 겪었던 레전드분들은 다른 은퇴하신 분들과는 달리 유독 예민하시고 나쁘게 얘기를 하자면 까칠하신 편인데 아마도 그 당시에 받았던 상처가 뿌리 깊게 내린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앞서 언급했듯 차미슬스, 아, 아니 킹스는 역사가 유구한 팀인 만큼 연고지를 자주 이전하게 됐는데요. 칠십 년 로버트슨의 트레이드 이후 계속된 내리막길을 걷던 팀은 결국 칠십이 년에 캔자스시티로 연고지를 다시금 옮기게 되는데 같은 안방을 쓰는 야구팀 로열즈와의 이름이 겹치는 것을 피하기 위해 킹스로 팀명을 변경하게 됩니다. 육십 년대를 빅오가 수를 놓았다면 칠십 년대를 대표하는 킹스의 스타는 네이트 타이니 아치발드였습니다. 말 그대로 체구가 쬐깐하다고 해서 타이니라는 애칭이 있는 포인트가 되었죠. 득점력이 뒷받침되는 현대적 가드의 시조새라고도 할 수 있을 텐데 같은 시즌의 평균 득점왕과 어시스트왕을 동시에 수상한 첫 번째 선수가 됩니다. 이분은 제가 만나본 모든 선수를 통틀어서 가장 정교한 필체를 가지신 분으로 손꼽히는데요. 이천십오 년 뉴욕 올스타전 행사장에서 진행하시는 클리닉을 구경하다가 사인을 받을 수 있었고 또 십구 년에 샬럿 올스타전 때도 뵐 수 있었습니다. 웬만큼 농구를 좋아하지 않으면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실제로도 정말 작은 체구이시더라고요. 뉴욕 로체스터부터 시작해서 오하이오주 신시내티, 미주리주 캔자스시티에서 모두 정착하는 데 실패한 킹스는 짐을 다시금 싸들고 현재의 연고지인 새크라멘토로 적을 옮기게 되는데 캘리포니아의 주도이긴 하지만 인근 샌프란시스코나 남부의 엘에이처럼 인구가 많은 도시는 아니라서 역시나 지지 기반이 견고하지 못한 상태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팔십오 년에 안방을 옮긴 첫 시즌부터 팀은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되는데 이때 팀 주축은 장신가드 레지 티어스였습니다. 티어스는 팔십 년대 초반 시카고 불스에서 뛰던 시절 거주하고 있던 러시 스트릿 사교계의 황태자라고 하여 러시 스트릿 레지라고 불리기도 했었죠. 미남 가드로 뭇 여성들을 설레게 했던 티어스를 일명 형님 리그인 빅쓰리 드래프트 때 라스베가스에서 뵙고 또 올 시즌 시카고 올스타전 때 뵐 수 있었는데요. 중년 배우 뺨치는 외모가 여전히 말끔하시더라고요. 레전드 브런치 때는 따님과 가족들과 함께 계셨는데 제가 새크라멘토 킹스 초창기 시절 저지를 보여드리니까 따님이 엄청 자랑스러운 눈빛으로 아버님을 쳐다보더라고요. 지난 선즈편에서 잠시 언급했던 에디 존슨도 이 플레이오프 진출팀의 일원이었고요. 엔비에이를 즐겨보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아실만한 방송인이 있는데 티엔티 방송국의 인사이드 디 엔비에이에서 샤크와 바클리에게 대차게 항상 까이는 Kenny Smith 역시도 레지 티어스와 함께 킹스에서 뛰었습니다. 티어스가 킹스에서 마지막 시즌을 보낼 때 케니는 까마득한 신인 선수였었죠. 뉴올 올스타전 때 야외에서 티엔티 로드쇼 방송을 촬영하는 것을 방청할 수 있었는데 관중을 비춰줄 때 제 킹스 시절 스미스 저지를 흔드니까 케니가 눈이 휘둥그레지며 광고 브레이크 타임 때 촬영 단상 위로 던지라고 하더라고요. 본인도 삼십 년 전 유니폼이 신기했는지 바클리와 오닐에게 자랑을 하면서 보여줬는데 여느 때처럼 반바지를 빤스처럼 짧게 입고 다니던 시절의 유니폼이 아니냐면서 놀려대더라고요. 그 이후 기나긴 플레이오프 기근에 시달렸던 킹스는 워리어스로부터 신인왕 출신이자 런 티엠씨의 M, 징검다리 역할을 했던 미치 리치먼드를 영입하면서 프랜차이즈 스타를 보유하게 되는데 구십육 년에 단 한 차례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는 것 외에 별다르게 뚜렷한 성과를 내지는 못했죠.
여섯 차례씩이나 올스타에 선정되고 그 중에서도 구십오 년에는 올스타 엠브이피에 뽑혔으며 구십육 년 애틀란타 올림픽에서는 금메달도 획득했던 탄탄한 커리어의 주인공이었던데 반해 팀 성적은 미치의 임기 동안 오 할을 넘긴 적이 단 한 번도 없을 정도로 처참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지원군이 많지 않기도 했지만 무게감이 없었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치먼드는 킹스에게 굉장한 선물을 안기게 되는데 바로 크리스 웨버라는 초대형 매물을 영입하는 트레이드 카드로 사용되었다는 점입니다. 역사상 가장 인기가 많았던 킹스 팀이었던 밀레니엄 킹스를 소개하기 전에 일육일칠 시즌 킹스 마지막 홈경기 때 방문했던 골든원 센터 사진을 소개할까 하는데요. 엔비에이 경기장을 추천할 때 가장 먼저 꼽는 구장 중에서 하나입니다. 통상적으로 시즌의 마지막 홈 경기는 Fan Appreciation Night이라고 해서 한 시즌 동안 성원을 보내준 홈팬들에게 감사하는 의미로 다양한 이벤트를 시행하는데 들어가자마자 팬들이 팀의 식스맨이라는 의미로 티셔츠가 좌석마다 증정품으로 놓여 있었습니다. 이 구장을 추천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우선 제가 방문했을 당시 가장 최근에 지어진 엔비에이 경기장이어서 매우 깔끔했다는 점이 있습니다. 십육 년에 완공되었는데 저는 옆 동네 워리어스의 오라클 아레나의 마지막 시즌과 골든원 센터의 첫 시즌에서 경기를 관람해서 농구 역사의 현장에 와 있다는 느낌이 확 들더라고요. 경기장이 모든 방면에서 널찍해서 더욱 쾌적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통로와 관중석이 분리되어 있지 않고 공간이 뚫려 있어서 통로에서 이동 중일 때도 경기 코트에서 일어나고 있는 플레이를 실시간으로 놓치지 않고 볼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큰 장점이었습니다. 식음료 가판대도 마치 최신식 실내 놀이동산 공간에 와 있다는 착각이 들 정도로 휘황찬란했고요. 이전 레이커스 편에서도 설명했듯 마지막 홈경기는 일반적으로 팬 성원 감사 이벤트로 팀 스토어 물품들을 대폭 할인하는데 저도 이때 킹스의 캔자스시티 시절 레트로 유니폼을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된 가격에 구할 수 있었습니다. 새크라멘토 주민들의 킹스 사랑은 대단한 것으로도 유명한데 팀스토어에서 만난 로빈 할머니는 본인의 트위터 계정인 Love Thy Kings를 꼭 홍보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시즌권자이신데 대부분의 경기를 직관하신다는 대단한 열정에 트위터에서 이름까지 날리고 계시니 연세가 무색해 보였죠. 이날은 팬 행사의 일부로 팬을 수십 명 임의로 선별해서 각 좌석 구역을 대표하는 주자로 선정한 다음에 이벤트를 진행했는데 사인력이 발휘되었는지 백팔 구역인가를 대표해서 저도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일 차전은 열 개의 구역을 제비뽑기 하는 대결이었는데 저는 광탈해서 이 차전의 레이업 대결에는 동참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참가할 수 있었더라면 저희 구역 팬들에게 공짜 햄버거 정도는 너끈히 선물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쉽더라고요. 다시 구십 년대 말 킹스 이야기로 돌아가야겠죠? 킹스의 크리스 웨버 영입은 지금까지도 새크라멘토 현지 팬들의 향수를 자극하고 설레게 하는 밀레니엄 킹스의 초석이 되죠. 구십팔 년에는 웨버의 트레이드 말고도 칠 순위로 가드 제이슨 윌리엄스를 지명하고 서울 올림픽 은메달의 주역 센터 블라디 디바치를 영입하고 명품 슈터 페자 스토야코비치가 그리스 리그에서의 활약을 덮고 입단을 했으니 복이 넝쿨째로 몇 개씩 굴러들어온 셈이죠. 주류 브랜드 이름이 아닌 참된 왕조의 기틀을 다질 것으로 기대가 되었음은 당연하고요. 첫 시즌부터 이들은 대박 조짐을 보이는데 새크라멘토 연고지 이전 이후 최초로 승률 오 할을 넘기면서 일 라운드에서 이전 연도 서부 최고팀 재즈를 궁지로 내몰기도 했었죠. 무엇보다도 플레이 스타일이 새로운 밀레니엄에 대한 기대감과 딱 들어맞는 스펙타클한 스타일이었는데 이 당시에 국내에서도 상당한 팬덤이 형성되었습니다. 밀레니엄 킹스의 주춧돌이었던 크리스 웨버부터 살펴볼 텐데요. 미시간 대학의 죽마고우 신입생 오인방과 결성한 팹파이브로 기존의 대학농구 판도를 완전히 뒤바꾸게 됩니다. 힙합 정신을 온몸으로 형상화하며 무릎까지 내려오는 헐렁한 유니폼, 긴 반바지, 검은색 양말까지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키며 전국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되죠. 실력도 놀라웠는데 파릇파릇한 신예들이 이 년 연속 팀을 결승으로 이끌었으니 파장이 실로 대단했습니다. 두 번째 결승전 때 십일 초를 남겨두고 이 점차 뒤진 공격권 상황에서 남아있지 않은 타임아웃을 부르며 파울을 받는 황당한 사건으로 이때부터 웨버는 새가슴 오명이 씌워집니다. 개인적으로 웨버는 정확하게 십 년 전에 딱 한 번 만난 적이 있는데 명예전당에서 봤던 기억이 나네요. 고등학교 시절 동경해왔던 선수를 실제로 보니까 놀랍기도 했고 고등학교 때 절친들을 만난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대학 때의 아쉬웠던 결정들, 킹스에서 활약하며 즐거웠던 추억들을 공유했던 신기했던 경험이었습니다. 토크쇼가 끝나고는 사인회가 있어서 식서스와 킹스 저지에 사인을 받을 수 있었고요. 웨버에게 말도 안 되는 패스를 찔러주던 제이슨 윌리엄스로 넘어갈 텐데요. 학창시절 제이윌의 팔꿈치 패스를 친구들이 시도하다가 엉뚱한 데로 공이 날아갔던 추억도 생각나네요. 자유분방한 플레이 스타일 때문에 겉은 하얗지만 속은 흑인의 피를 쏙 빼닮았다고 해서 화이트 초콜릿으로 불리기도 한 윌리엄스는 몇 차례 만날 수 있었는데요. 이천십칠 년 올스타전 때 마운틴듀가 스폰서했던 삼 대 삼 대회에서 운이 좋게 방청권 신청이 당첨되어서 샤크, 웨스트브룩, 카이리 어빙, 화이트 초콜릿, 배산적을 바로 코앞에서 봤던 기억이 생각나네요. 멋진 선글라스를 끼고 계셨습니다. 플레이 스타일은 화려하지만 정작 중요한 플레이오프 무대에서는 실수가 없고 안정성이 떨어진다고 해서 결국 세 시즌 만에 제이윌은 밴쿠버의 마이크 비비와 트레이드가 되는데 이때부터 킹스는 왕좌의 게임에 본격적으로 개입하게 됩니다. 비비의 영입 직후 시즌에서 킹스는 역대 최고인 육십일 승을 기록하는데 이 당시 리그 최고 기록이었습니다. 지뢰밭이었던 서부 컨퍼런스 플레이오프에서 말론 스탁턴 콤비의 유타와 노비츠키가 이끄는 댈러스를 차례로 물리치며 서부 결승에 오르게 되는데요. 이때 레이커스와의 육 차전에서 희대의 편파 판정의 피해를 보며 칠 차전 벼랑 승부 끝에 패배하게 됩니다. 레이커스와의 시리즈에서 팀의 에이스이지만 슛을 쏘기 꺼려했던 웨버 대신 클러치 슛을 연신 성공시키며 강심장 면모를 자랑했던 비비를 이천십칠 년 형님리그 빅쓰리 창설 첫 경기 때 만날 수가 있었는데 서로 맞트레이드 되었던 제이슨 윌리엄스와 비비 형님을 같은 해에 만나다니 신기할 따름이었습니다. 비비가 백코트에서 안정감을 더했다면 구유고 연방의 전설적인 센터 블라디 디바치는 페인트 지역에서 대단한 패스 센스로 킹스 공격의 윤활유 역할을 했죠. 레이커스 편에서도 살펴봤듯이 코비 지명권의 맞트레이드 대상이기도 했고요. 지난 몇 년 동안 킹스의 단장을 맡고 있어서 킹스가 엘에이로 원정을 올 때마다 항상 볼 수 있는데 워낙 자주 뵈어서 더 사인을 받을 게 없더라고요. 이천십칠 년에 라스베가스에서 레이커스와 킹스의 프리시즌 경기 하프타임 때 구장 밖에서 혼자 담배를 피우고 계셨는데 킹스의 유망주들에 대해서 짧게 함께 대화를 나눌 수도 있었습니다. 같은 세르비아 출신 스윙맨 페자 스토야코비치는 세 번씩이나 올스타에 오를 정도로 화려한 이력의 소유자인데 동양 출신 디바치의 입김이 작용을 했는지 함께 킹스의 경영진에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킹스 구장을 방문할 때 볼 수 있었는데 엘에이 원정에서는 디바치와는 달리 항상 오진 않더라고요. 골든 원센터를 추천하는 이유 중에서 하나가 밀레니엄 킹스 출신의 레전드들을 많이 볼 수 있다는 점인데 이천 년대 킹스 주전 라인업의 마지막 퍼즐, 수비의 귀재 덕 크리스티 역시도 새크라멘토 지역 방송을 맡고 있어서 중계석으로 이동하면서 수많은 팬들과 편하게 대화도 나누면서 느긋하게 시즌의 최종전을 함께 즐기고 계시더라고요. 로빈 할머니의 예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중년 여성 팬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셔서 계모임 하시는 것처럼 모여서 이천 년대 초반 킹스가 최고였지 회상도 하면서 즐기는 모습이 굉장히 보기 좋더라고요. 크리스티는 매년 결혼식을 하는 것으로도 유명한 공처가여서 그런지 아주머니들과의 수다에 굉장히 능숙하시더라고요. 이천삼 년 올해 식스맨상을 차지할 정도로 훌륭하게 주전들을 보좌했던 바비 잭슨도 이날 라디오 중계석에서 만날 수 있었는데 라디오 방송 광고 시간 때 틈틈이 팬들과 사진도 찍고 챙겨주는 모습이 보기 좋더라고요. 정말 킹스 팬이라면 골든 원센터는 꼭 한번 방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날 이천 년대 전성기 팀의 핵심 멤버들을 웨버랑 비비 정도 빼고는 다 본 것 같네요. 이토록 새크라멘토 지역 주민들의 엄청난 지지와 사랑을 받고 있는 킹스인데 이천 년대 중반부터는 역마살의 역사가 되풀이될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팀의 주축 크리스 웨버가 이천삼 년 플레이오프에서 무릎을 크게 다친 이후 성적도 하락세를 보이고 팀을 소유하고 있던 말루프 형제가 파산 선고를 하게 되면서 운영 능력이 사라지게 된 거죠. 연고지 규모가 가장 작은 도시 중 하나인 새크라멘토보다는 인구가 더 많은 시애틀로 이전하기를 내심 바랬던 리그의 입김도 있었지만 이때 새크라멘토의 시장이자 피닉스 편에서 살펴봤던 케빈 존슨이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게 됩니다. 결국 케이제이 시장님의 노력과 홈팬들의 연고지 지키기 캠페인의 성공으로 인근 실리콘밸리의 인도계 거부 비벡 라나디베에게 소유권이 넘어가면서 새크라멘토는 팀을 지키게 됩니다. 팀을 간신히 지켰던 이천십 년대의 주역은 국내에서 폭군으로도 불리는 드마커스 커즌스인데요. 별명에서 알 수 있듯 만만치 않은 다혈질 성격의 소유자죠. 가장 사인을 받기 어려운 선수 중 한 명인데요. 이천십사 년 뉴욕에서 열렸던 국대평가전 때 한 번, 이천십칠 년 뉴올리언스 올스타전 때 사인회에서 한 번씩 받은 게 전부입니다.
이천십육 년 휴스턴 국대 평가전 때 호텔 밖에서 함께 택시를 기다리고 있어서 인사를 했는데도 완전히 무시하더라고요. 커즌스의 욱하는 성격과 수비력 및 리더십 부족으로는 팀의 장기적인 성공이 어렵다고 판단한 킹스 구단은 결국 이천십칠 년 트레이드 데드라인을 앞두고 뉴올리언스로 트레이드를 시키는데 이때 펠리컨스로부터 영입한 버디 힐드도 몇 차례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제 얼굴을 기억하는 유일한 엔비에이 선수가 아닐까 싶네요. 커즌스를 트레이드한 이후에 최근에는 유망주 모으기 모드로 돌입한 킹스인데요. 이천십팔 년에는 이 순위로 돈치치가 아닌 마빈 베글리를 영입하게 됩니다. 프로 정식 데뷔를 앞두었던 서머리그에서 듀크 대학 에이스 출신 베글리와 같은 드래프트에서 베글리에 앞서 일 순위로 지명되었던 피닉스의 에이튼의 맞대결을 볼 수 있었는데 아직 프로 적응이 되지 않은 상태라서 그런지 둘 다 그렇게 인상적이진 않았습니다. 베글리는 사인을 해줄 때 항상 이름을 물어보고 적어주는데 아마도 제삼자에게 판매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닌가 싶네요. 이천십칠 년에 오 순위로 지명되었던 포인트가드 디애런 팍스를 새로운 리더로 키우고 있는 킹스인데 팍스 선수는 단 한 번도 서비스 요청을 거절한 적이 없을 정도로 팬 서비스 정신이 굉장히 훌륭하고 친절합니다. 훨씬 긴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이 잘라야 했네요. 마지막으로 골든 원센터를 떠나면서 아쉬운 마음에 남겼던 사진을 올리면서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는데요. 리그에서 전통 있는 명문가 출신답지 않게 수십 년간 떠돌이 신세를 면치 못한 킹스의 역사를 보고 놀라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재정적 불안과 소유권 이전이라는 악순환의 고리를 끊지 못하던 킹스였는데 연고지 팬들의 열화와 같은 지지와 적극적인 노력으로 팀을 새크라멘토에 지킨 것을 보면서 단순한 스포츠팀이 아닌 지역사회의 구심점 역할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